이름 아모스, 직업 목자, 뽕나무 재배자, 선지자. 활동 시기는 BC 8세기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 때이다. 아모스는 작은 촌동네 드고아에서 태어났다. 이 마을은 사방이 언덕으로 둘러싸여 유다 광야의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염소나 양, 목축업이 가능한 지역이다. 그래서 학자들은 아모스가 속성 재배를 목적으로 가축들의 사료로 사용되었던 돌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목축업자였던 것으로 생각한다. 여기에 한 가지 썰이 있는데 아모스가 쉐펠라 지역을 자주 여행했다고 한다. 여기서 쉐펠라란 낮은 구릉을 의미한다. 유대 산지는 서쪽으로 바다, 동쪽으로 고원지대이다. 서쪽으로 바다, 해안평야, 쉐펠라, 계곡, 고원지대로 이어진다. 쉐펠라는 42개의 마을들이 있다. 아모스는 쉐펠라를 다니며 문화, 언어, 농업에 대해 배우고 보다 넓은 시야를 갖춘 사람이라 한다. 원어로 보면 아모스에게 쓴 목자는 왕하 3장 4절에 나오는 매사왕과 같은 단어인 노게드를 쓴다. 매사왕은 양 10만 마리를 키우는 목자라고 설명한다. 아모스는 그냥 목축업이 아닌 상당한 규모의 목축업자이며 가축들의 먹이인 뽕나무 밭도 가지고 있는 상당한 재력가이다. 그는 남부유다 출신이었지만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와 왕실의 성소였던 벳엘을 중심으로 예언 활동을 전개하였다. 8세기 중반 북이스라엘은 부자들의 사치와 착취가 행해지고 제사장의 경신례가 화려해지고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예식이 성행하였다. 아모스 성경은 8개의 심판, 3개의 설교, 5개의 환상, 3개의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중 아모스와 아마샤의 대화가 재미있다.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의 제사장인데 남유다 듣보잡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하니 어처구니가 없는 것이다. 요즘 말로 하면 너는 목사도 강도사도 아니고 평신도인데 네가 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냐이다. 아모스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며 아마샤에게 엄청난 예언을 하며 사이다를 날린다. 그 후 30년이 지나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를 함락시켰다. 이스라엘이 함락되는 과정에 용사들은 죽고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은 침입자들에게 나누어졌고 남은 자들은 포로가 되어 이방 땅으로 끌려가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였다. 아모스의 예언은 한마디도 틀림없이 실현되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뒤 다시 목축업을 하러 갔을 것이다.